안녕하세요. 생동성 임상시험 참여 전문 플랫폼 메디이십오입니다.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생동성 시험과 임상시험, 대체 어떤 건지 인터넷을 찾아봐도 어려운 말들 뿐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생동성 시험과 임상시험에 대해 알기 쉽게 설명해 드릴게요. 생동성 시험과 임상시험 모두 정해진 일정이 있으며 본인에게 맞는 일정에 참여하고 일정을 정상적으로 마치시면 참여비를 받을 수 있는데요. 아무래도 참여비가 대부분 고액이고 약을 복용해야 하는 시험이라고만 알려지다 보니 생동성과 임상시험을 마루타 시험이라고 잘못 오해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이는 실제 시험과는 전혀 관련이 없는 낭설입니다. 생동성 임상시험은 국내 제약사의 기술 발전과 더 나아가 세계 제약산업 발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시험이며 약이 꼭 필요한 분들이 더 저렴한 금액으로 약을 구할 수 있게 도와주는 필연적인 시험입니다. 따라서 생동성 임상시험에 참여하는 모든 분들은 제약기술 발전에 큰 이바지를 하는 감사하고 대단하신 분들이랍니다. 참여비가 높은 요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반적으로 참여자들 모두 동일한 조건에서 진행되어야 하는 시험이기 때문에 의료기관에 투숙하여 진행되므로 시험 참여에 소요된 총 시간이 참여비로 산정되기 때문이죠. 생동성 시험은 약국에서 판매되는 약 중 특허 기간이 만료된 약에 동일한 성분으로 복제약을 만들고 각각 한 알씩 복용하여 두 약이 동일하게 몸에 흡수되는지를 알아보기 위한 시험입니다. 예를 들어 소화제를 사러 약국에 갔을 때 성분은 똑같지만 다양한 제약사의 약이 있는 것도 이 생동성 시험을 거쳐 판매가 가능하게 된 것이죠. 임상시험은 생동성 시험과 진행은 비슷하지만 성격이 약간 다릅니다. 일 상, 이 상, 삼 상 다양하게 존재하는데 쉽게 설명하자면 신약이나 성분량을 조정한 약을 건강인 또는 환자가 복용했을 때 나오는 해당 약의 효능과 부작용을 알아보기 위한 시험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시험별로 목적이 다양하기 때문에 임상시험이라고 무조건 위험도가 높다고만은 볼 수 없으며 각 시험별 자세한 사항은 시험 참여 전에 병원에서 충분히 설명해드립니다. 생동성 시험과 임상시험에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현재 진행하는 시험 일정 영상을 보시거나 홈페이지를 방문하셔서 확인하시고 온라인으로 즉시 지원해주시면 됩니다. 이 밖에 궁금하신 질문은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거나 카톡 문의 또는 홈페이지를 통해 편하게 문의주세요. 다음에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메디 이십오였습니다.